아, 운전면허 안 따고 뭐 했냐? 내가 계속 운전하고 다녀야 되는 거야?
제가 옆에서 말동무 해줄게요, 말동무.
어, 얄미워. 아,
저 남은 거 먹어도 돼요?
아, 아, 조용히 좀 먹어 좀. 지금 상민 오빠는 이런 사실을 알아?
네.
나한테 일부러 그러나? 왜 그러는 거지?
뭐, 사람 일이라는 게 모르잖아요.
뭘 몰라! 아, 미쳤나 봐, 얘. <laughs> 진짜. 아, 짜증나. 아,
티비엔의 대표 그리고 엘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대표, 이 둘의 만남이라 지이십 국가정상회담에 견줄 수 있겠네요.
진짜 오랜만이다.
네.
그때 망한 거 뭐지?
아, 파이브 할 때.
격투기 파이브 십칠 년, 그치?
네네. 그게 이천오 년이니까 아, 아, 칠 년, 아, 그 정도 됐네요.
안 좋은 추억을 남기고 헤어졌네 그때.
아.
아, 가라오케에서 같이 한번 논 적이 있었는데 그때 얘기하지 말까?
예. 아니요, 하셔도 됩니다. 뭐 제가 시, 선생님 그때 뭐, 뭐 쇼했나요?
아니 아니야. 아니, 쇼 안 했어. 내가 개인적으로 높이 샀던 연예인은 당시에 서태지와 아이들이 있고요. 코코도 좀 아꼈고요. 근데 룰라는 근데 오늘 여기 왜 온 거야? 온 이유를 모르겠어. 그러니까 그냥 인사하러 온 건지.
선생님, 아, 아니요. 솔비가 한 이 년 쉬었거든요. 뭔가 이제 연예계 일을 다시 시작한다고 그랬을 때 가장 먼저 솔비를 쓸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어서 이, 이 공부를 좀 했습니다. 이게 티비엔에서 지금 현재 방영되고 있는 프로그램인데 솔비가 할 게 너무 많이.
어, 야. 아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티비엔에 무슨 프로그램을 하고 싶다, 그거 때문에 온 거지.
예, 예, 예. 맞습니다. 선생님 와인 이거 화이트 와인하고 레드 와인 두 병. 예.
아니, 근데 솔직히 옛날에 티비엔 대표 자리 했는데 지금 후배가 본부장 역할을 해요.
예.
내가 이런 자리에 있다고 그래서 어 알았어 그래 노 줄게 이러, 이거 안 되는 거 잘 알잖아.
그렇죠. 그건 안 됩니다. 절대 저도 그걸 바라진 않고요. 근데 아니죠.
그럼 와인 가져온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.
선생님 이거는 제가 아닙니다.
이건 이따 가져가도.
이거는 선생님 오늘 드시고.
아, 근데 이게 티비에 다 나왔잖아, 주는 걸.
예.
가져오려면 몰래 가져오든지.
젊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.
고마워요.
음.
근데 진짜로 선생님 똑같으세요.
<laughs>
그때 십 년 전 막 칠 년 전 똑같으세요.
어. 야, 양쪽에서 이런 얘기 하니까 힘 써야 될 것 같은 막 이런 분위기로 막 몰아가는데.
아, 진짜로
그리고 코 하신 거예요?
에?
너무 코가 너무 예쁘세요, 옆에가.
<laughs> 미치겠다.
라인이 진짜 예쁘세요. 이렇게 일반 사람 코가 이렇게 딱 나오기 힘든데. 근데 진짜 딱 이게 뭔가 얼굴도 딱 자리 잡혀 계시고 티비엔에서 정말 재밌게 보고 있는 게
그랬었어요.
음, 음, 음.
있거든요. 백지연 피플 인사이드.
어, 그런 거 좋아해요?
저 그런 거 진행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저 정말 자신 있거든요. 솔비쇼, 솔비 피플 인사이드. 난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
조만간 저기 우리 사장님께서 기획안을 작성해서 드리, 드리도록 할게요.
좋아.
아, 저기 뭐 화성인 바이러스 김구라 씨 빠졌네요.
이제 이윤석 씨가 대신.
솔비가 독서를 막 잘하잖아.
음,
아니요, 전 독설 잘 못해요.
화성인 화성, 김구라 선배보다는 독서는 솔비가 위 아니야?
아예 아니죠.
아, 근데 제 주변에 정말 독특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.
음. 누구?
저기 잘 모르겠어요, 사실은.
표정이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아.
어, 예, 제가 보기에는 화성인에서 전화가 갈 것 같습니다.
엘에스엠의 탑은 아직 저죠. 솔비 씨는 일개 소속 연예인일 뿐이고 전 엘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고문이자 예비 스타죠.
인현왕후? 그 두 분 사귀시잖아요.
예, 예, 예.
진짜 제 꿈이에요.
음.
드라마에서 내 연기 상대 배우와 사귀는 거.
음악의 신에서 절대 나하고 그런 꿈은 꾸지 마. 그래서 이제 음악의 신을 연장 계약을 하자. 연장은 못 하겠다. 대신에 뭐 해외 판권 팔고 영화로 제작되고 뭐 이런 것들은 내가 허락해주겠다. 하반.
음악의 신이 왜 재밌는 줄 알아? 자기가 이러는 게 웃겨서 재밌어.
아, 그래요?
황당하죠?
어, 황당해.
저도 되게 황당해요. <laughs>
오랜만에 봤는데도 어쩌면 나한테 이럴 수가 있냐.
그럼 송창이하고 송창식하고 어떤 차이?
죄송합니다. 이건 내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
송창, 송창이하고 남창희하고 친구.
너 나가. 나가. 씻을 수 없는 가오를 일으켰어. 진짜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많이 힘들겠어. 언제 소주라도 사줄게.
예. 저의 넓은 인간관계 덕분에 엘에스엠 소속 연예인들의 티비 출연은 따놓은 당상이나 다름없죠. 하...
가져가.
아니 아니 선생님, 아, 이거 이거 만 몇천 원짜리예요.
아, 아 가져가. 아. <laughs>
돈이 좀 없어갖고요. 선생님 고맙습니다.
네.
들어가겠습니다.
잘
네.
고맙습니다.
네, 네.
부탁드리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아.